음식에 관련된 내용이고, 이번 주제는 음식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자, 아이고, 난이도 3개짜리입니다. 처음으로 3개짜리 나오지 않았니? 아, 아니야? 저번에도 한 번 나왔나?
저번에 그거 무당벌레 한번 나왔어요.
아, 무당벌레 별 2개 아니었어? <clears throat> 자, 그럼 가도
아니에요. 한번 볼게요.
Ladybug.
한 개네?
아, 뭐야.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 인양 세 개예요.
아, 음과 양. 자, 하겠습니다. 자, eating insect입니다. 뭐요? Eating? Insect이 뭐죠?
곤충.
곤충입니다. 여러분도 곤충 먹어보신 적 있습니까?
아, 네.
아, 진짜요? 아, 선생님도 먹어본 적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아, 선생님도 메뚜기, 어렸을 때 메뚜기랑 개구리도 먹었고요.
메뚜기 먹어봤어요.
할머니가 몰래 몰래 막 설렁탕도 구웠다는데, 뭐 아무튼. 뭐 보겠습니다. 자, 그렇죠? 미래의 식량으로 각광받고 있는 게 바퀴벌레죠.
저 개미도 먹어봤어요.
아, 자, <laughs> 알겠습니다. 끝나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insects. 자, 곤충들은 are changing. 어떻게 되고 있어요? 변화되고 있습니다. 뭘로요? The future of human diet. 미래, 사람들의 식단인데 미래의 사람들의 식단입니다. 미래의 사람들의 식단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자, the sign are everywhere. 여기서 sign이 무슨 뜻일까요? 표지판? <laughs> 징조입니다. 징조.
신호.
신호, 징조. 징조입니다. 그 징조들은 everywhere. 어디에든 다 있습니다. Whoever, 자, 누구든지 travel to Bangkok, 방콕으로 여행한 사람 그 누구든지 can see, 볼 수 있습니다. A street vendor selling fried insect as a snack. Vendor가 무슨 뜻이죠? 노점상입니다. 밖에 팔고 있는. 그 우리나라 치면은 막 포장마차 같은 느낌. Selling, 팔고 있는 것, 동명사죠. 팔고 있는 것입니다. 뭐예요? 뭘 팔고 있어요?
구운, 훈제.
Fried insect. 이거 튀긴 곤충을 스낵으로 팔고 있습니다. 이거 스낵으로.
아니.
과자처럼, 간식처럼. <laughs> 자, insects are a popular food, not just in Thailand. 자, 곤충은 뭐예요? 어땠대요? 인기 있는 음식입니다. Not just. 근데 타일랜드에서 뿐만이 아니라, 되게 인기 있는 음식이랍니다.
저것도 있던데, 막 저거 뭐 나무 깎아서 애벌레.
뭐 선생님은 중국 사람들이 매미를 꼬챙이다 꽂고 막 구워 먹는 거 봤어요. 닭꼬치처럼.
저,
그거 되게 고소하대. 근데 아무튼 선생님은 안 먹어봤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but in most tropical area. Tropical가 뭐죠? 열대우림이죠. 열대우림. 그 적도 부분 말하는 거다. 적도 부분인 지역들은 뭐예요? 뭐예요? Most country like Latin America. 라틴 아메리카가 어딥니까?
라틴.
라틴 아메리카가 어딥니까? 아메리카인데? 아메리카에서 라틴 어디예요? 삼바. 삼바 춤이에요.
브라질.
브라질 그쪽입니다. 거기가 라틴 아메리카입니다. 그 아마존 강 있는 쪽, 그쪽이 라틴이라고 부릅니다. 자, Latin America and Africa, 아프리카에서 이 지역, 그죠? 두 개의 대륙이, 거대한 두 개의 대륙에서, 아, more in most니까 대부분의 지역에서 이 곤충 먹는 게 되게 popular food, 인기 있는 음식이랍니다.
유명하다.
<laughs> 자, You might think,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might니까. Eating insect is very strange. 곤충을 먹는 것도 되게 이상하다고 느낄지도 모릅니다. 자, A 뭐가 들어갈까요? A는 땡땡이 more and more people are considering insects as a however 쓰는 게 좋겠죠.
However 아닌가?
However. 하지만 봐봐. 왜 however 쓰는 게 낫냐면 너가 곤충을 먹는 것이 이상해. 하지만 more and more people, 많고도 많은 그 반대되는 말을 하고 있죠, 지금. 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Are considering.
필요해하고.
어? 생각하고 있어. 고려하고 있어요. 뭘 고려하고 있어요? 곤충을 smart food로 생각하고 있어요. Smart food로 choice. 선택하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려하고 있습니다. 왜? 선생님 그 다큐멘터리 봤어요. 나중에 한 2, 30년 뒤, 2, 30년 뒤에는 바퀴벌레를 이렇게 우리가 주요 식단으로 먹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laughs> 다큐멘터리 봤는데 진짜 그 동남아에서 바퀴벌레 이따만한 거지. 뭐 이따만 <laughs> 바퀴벌레를 뭐 아무튼 awesome 했습니다. 선생님 깜짝 놀랐어요. 아빠랑 보면서 짜장면 먹으면서 보는데 아, 토할 뻔했어. 자.
근데 번데기도 먹지 않아요? 번데기.
우리나라 번데기 먹잖아. 어, 우리나라 번데기 먹네.
첫 번째 먹었어요.
어, 선생님 번데기 못 먹어.
근데
냄새가 너무 역해가지고. 자, 해보겠습니다.
한 번 먹고 샀어요, 버렸어.
어, 진짜? 잘했어. 선생님 안 먹어. 저도 안 먹어.
번데기 맛있는데.
자, the world population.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세계의
응,
population은 뭡니까?
인기.
아니죠. 인구죠, 인구. 세계 인구가 어떻게 했습니까? is growing rapidly 합니다.
빠르게 크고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죠? 증가하고 있는 거죠. 더블 더블로. 그죠? 두 명에서 두 명 놓으면 좋겠지만, 두 명에서 세 명, 네 명씩 놓죠. 다른 나라는, 우리나라는 안 그래도. And food needs are. 자, 필요로 하는 음식들이 어떻게 해요? 그것들이 are on the rise. 점점 사람 인구가 늘어나니까 어떻게 해요? 음식이 필요로 하는 음식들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늘어요.
늘어나고 있습니다. rise니까요. 야, accordingly. 자, 무엇에 따르면은 그에 따라 meat demand is doubling. 고기의 수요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두 배로 doubling입니다.
늘어요.
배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배로. Doubling이니까 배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supply isn't catching up. 근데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공급은 isn't catching up.
안 돼요.
그 따라잡고 있지 못합니다. 따라잡지 못합니다. 정확하죠. Catching up. 따라잡지 못해요. 이게 딱 두 배, 배로 늘어나고 있는데 필요로 하는 거는. 봐봐. 두 배에서 두 배가 됐지? 두 배에서 더블은 뭐야? 네 배죠? 네 배에 더블은 뭐야? 여덟 배죠? 이게 지금 catching up이 안 되는 거야. 수요가. 고기가 부족해요. 자, then how about insect? 근데 그러면 곤충은 어때? There are 6 to 10 million insect species on Earth. 지구상에 얼마나 많다고요?
선생님이 이거를 한번 봤는데 600만에서 1000만의 종, 곤충 종이 있답니다. 지구상에는. 지금도 계속 새로운 곤충 종을 발견하고 있죠. 곤충 종은 무한합니다. Their supplies, endless 나왔네요. 여기서 their는 누굽니까?
그 곤충이요.
곤충들이죠. 곤충의 종들이죠. 그것들은 뭐야? Endless. 끝이 없습니다. 그들의 수요는 공급은 끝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기는 더블로 지금 해서 수요가 공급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될까? B는 뭘까요?
For example. 아니, besides.
Beside, 반면에 게다가 이게 나와야겠죠. Beside가 나오는 게 좋겠죠. Beside. Besides, raising insects for food is better for the environment. 자, 곤충을 음식으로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Raising.
사용해요.
사용하는 것은 better for the environment. 환경에게 어떻게 하는 거야?
좋아요.
좋습니다. 왜 좋을까요? It makes much less water. 아, 그렇죠. 곤충 키우는데 물이 적게 들겠죠. 뭐 얼마나 먹겠다고 <laughs> 곤충들이. And feed to raise them compared to farm animal. 그리고 먹이는 그 양이 어떻게 돼요? 먹이는 음식 양이 뭐 농장 동물?
엄청 적어요.
농장 동물이라고 해야 되나? 농장 동물? 저 뭐야, 양, 소, 돼지, 말, 뭐 축산물, 그래.
축산물.
축산물이라 하자. 그게 낫겠다. 축산물과 비교했을 때 먹이는 양도 어때요? Less, much less예요. 훨씬 적습니다. For example, 여기 나왔네요. For example 여기 나왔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cow, 소는 eat 8 gram of feed to gain 1 gram. 자, 소는 1g을 늘리기 위해서 얼만큼 먹여야 돼?
8.
8g을 먹여야 돼. 소는 1g을 찌우기 위해서 8g을 먹여야 돼. In weight. While 반면에, 이거 반면에죠. 뭐뭐 동안이 아닙니다. 반면에 insect. 자, 곤충은 need less than 2 gram. 2g밖에 들지 않는데. <laughs> 2g. To gain the same amount of weight. 같은 무게를 만들어내는데 곤충은 2g만 있으면 된답니다. 야, 그럼 이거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는 거죠.
지금 자기 몸무게를 두 배로 만드는데 2g 한다고.
그렇죠. 뭐 거의 말도 안 되죠. 이거 한 그램 똑같은 소는 1g을 늘리기 위해서 8g을 먹어야 되고 곤충은 1g 늘리기 위해서는 2g만 있으면 돼.
아, 자기 몸의 두 배로.
두 배죠. 자, they produce less waste. 그리고, waste. 그리고 또한 어떻답니까?
더 적은 쓰레기.
더 적은 쓰레기, 뭐, 비료 같은 거겠죠, 뭐. 똥 같은 것들. 난리 나죠, 뭐. 농장에서 똥, 비료 한번 세워 나오면 난리 나, 진짜. 물 오염되고 막. 자, and 그리고 most insects are rich in protein, fat, and vitamin. 자, 그리고 뭐가 풍부하대요? 곤충들은 뭐가 풍부해요? Protein, 단백질이죠. Fat, 지방, 그리고 바이타민, 비타민도 있대요.
비타민.
야, 새들이 진짜 좋은 거 먹고 사는구나. <laughs> 생각해보면. 자, more importantly, 더 중요한 것은 insects, 저 곤충들은 are tasty.
맛있대요.
맛있어요?
자, 안 먹어봐서 모르겠고요. 뭐, 확실히 번데기는 별로였습니다. 자, so what's holding you back?
번데기는 맨 처음에 맛있는데 나중에 느끼해.
자, 그렇습니까? 자, so what's holding you back? 자, 당신이 뭘 머뭇거리게 만듭니까? 라는 거, holding back. 뒤로 이렇게 holding 하는 거니까. 뭐가 그렇게 머뭇거리십니까? Let's eat some insect. 자, 곤충 좀 먹어봅시다.